네, 반갑습니다. 증권사 출신 주식아저씨 조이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요, 지금 오늘 좀 보실 종목은 이 삼성중공업 한번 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 오늘 삼 퍼센트가량 좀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종목 매매 동향을 좀 보시면 좀 기가 차실 거예요. 지금 보시다시피 외인들이 계속해서 매수세가 쉽지가 않다. 약 십 거래일 연속 강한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고, 또 그리고 기관에서도 이 거래일 연속 매도 물량들이 굉장히 많이 출회를 하면서 계속해서 좀 하락세를 면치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기관 중에서 연기금이 계속해서 지금 매도 물량들을 굉장히 많이 출회를 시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현재 약 십구 거래일 연속 매도 물량들을 쏟아져 내보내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하지만 이렇게 좀 하락이 나오는 와중에서도요, 지금 수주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이제 전망 관련된 내용들을 보신다고 하면은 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분명히 지금 현 시점도 나쁘지 않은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이 종목 전체적으로 차트를 보시면요, 굉장히 많이 오른 건 맞습니다. 고점 부근은 맞으나 지금 관련돼 가지고 이제 원유 탱크선도 뭐 수주를 딴 것도 있었고요. 그리고 삼 조 규모의 이 에프엘엔지선 수주 관련된 내용들도 좀 체크를 하신다고 하면은 실적 성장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요, 이 마스가 프로젝트 관련돼 가지고 좀 수혜를 상대적으로 좀 덜 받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주가 상승이, 자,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일단은 삼성중공업이 최근에 미 해군 엠알오 관련돼 가지고 사업을 다시 영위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이제 막 다시 시작이란 말이에요. 그렇다 해서 이 삼성중공업이 과거에 이 방산, 함선 건조 관련된 사업을 안 했었다? 그것도 아니긴 해요. 사실 이 원래 한화오션이 가지고 있는 이 잠수함 건조 그리고 이제 함선 건조 관련된 내용들이 좀 능력들이 어 이제 삼성중공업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왜 그렇게 말씀드리냐면요, 일단은 이 삼성중공업의 방산사업부를요 한화오션에다가 매각을 했기 때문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기술력만큼은 아직까지도 좀 상존 남아있기 때문에 이 미 해군 엠알오 사업 다시 한번 더 영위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엄포를 넣었고요, 얘기를 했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기존에 이 함선 건조나 이제 해군 엠알오 관련된 사업이 영위를 안 하다 보니까 이 마스가 프로젝트에서 굉장히 좀 저조한 효과를 봤던 건 팩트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오늘 같은 경우 최근에 시장 자체가 굉장히 좀 혼조세가 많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여파로 인해서 오늘도 좀 크게 하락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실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저는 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 시계열 진짜 길게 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왜 그러냐면요. 자, 일단은 이 삼성중공업의 실적 성장은 계속해서 이뤄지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 일단은 고부가가치 선박에 대해서 추가 수주 기대감들이 더욱더 커지고 있다. 뭐 에프엘엔지선도 그렇고요. 그리고 또 이제 엘엔지선도 그렇고요. 굉장히 좀 많은 브이엘씨씨선도 있고, 굉장히 좀 이제 고부가가치 선박 중심으로 한 수주 전략을 계속해서 고수를 하고 있고, 거기에 따른 수익 기대감도 굉장히 커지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특히나 여기서 이 엘엔지선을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리고 에프엘엔지선이랑, 자, 이 에프엘엔지선 같은 경우는요, 한 척당 단가가 굉장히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주를 딸 경우에는요, 자연스럽게 실적에 바로 성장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그 엄청나게 규모가 큰데, 자, 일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약 삼 조 규모의 에프엘엔지선을 지금 수주를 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만큼 한 척당 최소 못해서 일 조 단위에서 스타트를 하는 게 에프엘엔지선이다. 자, 근데 이 지금 이 삼성중공업의 에프엘엔지선이 지금 현재 글로벌 에프엘엔지선 시장에서 점유율 일 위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 좀 계속해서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엘엔지선 관련돼서 추가 수주 기대감이 좀 굉장히 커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내용 같은 경우는요, 일단은 글로벌 에너지 기업인 쉘의 보고서를 좀 참고를 하시면 굉장히 좋겠다. 자, 일단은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이천사십 년까지 현재 엘엔지 수요량 대비했을 때 약 육십 퍼센트 이상 크게 증가를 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급 수단이 엘엔지선 추가 수주 기대감, 수주도 불가피한 필요사항이다 라는 뉴스들이 나오고 리포트도 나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그 관련된 수혜 기대감이 굉장히 좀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리고 지금 이 방산 관련된 사업을 최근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최근에 이제 다시 영위를 하려고 하는데, 그 사업부가 좀 정상 궤도에 올리려고 하면은 최소 못해도 삼 년 이상은 좀 걸릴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까 관련된 내용들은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미 해군 엠알오 관련된 사업들, 그리고 건조 관련된 사업들은 일단은 좀 접어 놓으시면 좋겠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뉴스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뉴스부터 먼저 봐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삼성중공업 미 조선소 현대화 촉진을 위해서 디섹과 협약을 맺었다라는 뉴스가 나왔는데, 자, 지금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요, 조선사의 현대화를 시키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자, 그리고 최근에 삼성전자 회장이 이재용 회장이 뭐라 얘기를 했냐, 약 사백오십조 원 규모를 투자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이 내용들을 본다고 하면 자연스럽게 삼성중공업에도 이 투자가 같이 진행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뉴스입니다. 이 수주 관련된 내용들인데, 자, 저 보시면요, 삼성중공업 미국 삼 조 규모의 에프엘엔지선을 첫 수주를 했다 하면서 유조선 세척도 포함이 되었다라는 내용들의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에프엘엔지선 같은 경우는 한 척당 최소 일 조 단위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한번 수주를 땄을 경우 굉장히 실적에 큰 영향을 줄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다음 뉴스입니다. 지금 삼성중공업 십일월 칠일날 나온 뉴스인데, 자, 원유 운반선 두 척 이천구백일억 원의 수주를 땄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지금 이제 보시면은 중동, 이제 북미 지역 선주로부터 해가지고 이 원유 운반선 두 척을 이제 얼마에 수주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들이 나왔고요. 그리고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요, 이천이십구 년 일월까지 순차적으로 건조해서 선주사에게 인도할 예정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지금 최근에 어, 미국도 미국이지만 지금 인도 조선업도 지금 다시 한번 더 부활을 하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 관련돼서 수익 기대감도 굉장히 좀 커지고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실적을 좀 보실 필요가 있겠는데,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제 좀 실적 컨센서스거든요. 좀 변동폭이 있습니다. 언제까지? 이천이십삼 년까지. 근데 이천이십삼 년 같은 경우는 전년도 대비했을 때 매출액과 그리고 영업이익 특히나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다는 부분들, 그리고 올해 또한 굉장히 좀 크게 성장이 매출액과 영업이익 부분에서 좀 큰 성장이 이룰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 좀 체크를 하신다고 하면은 충분히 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저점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게 좀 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엔엑스티 많이 하시더라고요. 엔엑스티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여덟 시에 열리는데 여덟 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떠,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인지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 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정보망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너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예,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 블루엠텍이면 블루엠텍, 뭐 노보노디스크면 뭐 노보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격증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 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구 회 투자자산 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 좋겠고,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이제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좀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좀 딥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 선 지켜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딱 서른 분한테 엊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열두 분 받아가셔가지고 지금 열여덟 분 남으셨다라는 부분 좀 같이 좀 체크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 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백 퍼센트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뭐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타점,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오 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오 년이 없네요. 자, 일단 삼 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삼십 대 후반이니까 이제 삼십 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일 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공일공 하고 이칠오칠에 그리고 구일팔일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쉽죠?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